You can give me everything that I promise that I will be especially right with you.
그래서 똑같은 놈으로 예지고 우먼즈! 요. 요것이 이제 포도 같기도 하고 비누 같기도 하고 도대체 뭔가 싶어서 가져온 녀석입니다. 바로 한번. 오, 오 잠깐만. 오, 냄새 왜 이렇게 좋아? 오, 포장 좋아, 포장 좋아. 오, 진짜 포도 같아. 와. 와, 이것도 진짜 리얼 포도인데? 청포도부터. 와, 디테일이 이거 살아있네. 와, 얘도 그냥 어, 진짜 그냥 보면 포도 같은데? 아! 약간 비누향 느낌이고 향이 약간 방향제 같은 느낌이 있어요. 좀 잘라보자. 얘 잘라봐야겠어. 그냥 이렇게 보면은 핸드메이드 진짜 그냥 비누예요. 근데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이 까만색 이 친구의 냄새가 진짜 더 괜찮습니다. 자, 일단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손을 좀 씻고 일단 요 친구, 요 친구부터. 오, 오, 야, 거품 난다, 거품 난다. 오, 오! 그리고 요 친구. 오, 야, 냄새 좋아, 냄새 좋아. 오, 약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걸 수가 있습니다. 손을 씻고 양손으로 씻어주고 뭔가 이렇게 있으니까 있어 보이잖아.